일단 인수분해 해볼게요. 음, 요걸 인수분해 해주면 y 플러스 일, y제곱 마이너스 y 플러스 일이 되겠죠. 그래서 요거랑 요걸 인수분해하면 요게 되니까 요거 약분돼서 어, 요거만 남겠네요. integral y제곱 마이너스 y 플러스 일 dy. 자, y에 대해서 적분이니까 삼분의 일 y 세제곱 이분의 일 y제곱 플러스 y 플러스 c가 되겠습니다. 얘도 먼저 합쳐보려고 해요. 얘도 합쳐보려고 해요. 구를 상수를 앞으로 구를 곱할게요. 여기다가 위에다가 놓고 x 빼기 삼에 구 이렇게 해놓고 얘와 얘를 뺄 겁니다. 얘하고 얘를 뺄 거예요. 분모가 똑같으니까 x 마이너스 삼 x제곱 빼기 구죠. 빼기 구 dy. 인, 인수분해해서 약분했다고 하면 아이고 어, x네요. x, x x 플러스 삼만 남겠죠. 인수분해해서 약분하면 x 플러스 삼만 남겠죠. dx. 그러면 이분의 일 x제곱 플러스 삼 엑스 플러스 c가 되겠습니다.